오늘 레길이랑 데이트 나온 소감이 어때요?
소감이요? 아, 소감이랄 게 없죠. 뭐 언제나 늘 그랬듯 누구한테나 그러하듯이 제가 또 태우러 갔고요. 제가 또 커피 두 잔을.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게 우리 루틴이에요. 태우러 가는 사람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이게 또 누가 만들어 놓은 법칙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또 이 루틴을 그대로 지켰고, 또 졸라 재밌는 게 태길이가 가자고 하는 곳인데 제가 운전을 해서 제 차를 타고 가는 게 참 재미는 있어요.
제가 차가 없어서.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그리고 또 우리 둘기 장군님이 또 운전을 또 잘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랜만에 또 킨더조이 형태의 두상을,
그러니까 머리 좀 가깝게 찍을 때부터 뭔가 그 얘기 할 것 같더라.
두상 종류가 지금까지 나온 게 한 몇 개 정도가 되죠?
제가 기억하기로는 킨더조이 형태의 두상이랑 또 뭐 있었죠, 태길씨?
너무 많아서 뭐 되게 많으면 뭐 가리비 형태의 두상, 메추리알 장조림 형태의 두상, 뭐 한 진짜 170가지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우선 제가 뭐 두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아기 때는 이제 두상이 변형이 돼요.
네.
누워서 자는 방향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정면으로도 많이 재우고 그러는데 저희 어머니 말씀으로는 제가 고집이 너무 세서 한쪽으로만 누워서 잤대요.
예. 그럼 또 앞으로도 다양한 두상 형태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아, 이제 변화는 없어요. 성인이 되고 뼈가 다 굳었기 때문에. 예, 그쪽에서는 어쩔 수.
You, 너랑 놀고 싶어요.
식사동 구제거리는 어떤 일로 이렇게.
<laughs> 얼마 전에 그 테레비에서 배정남 씨가 여기를 한번 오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형이랑 한번 데이트하고 싶어서. 어때요? 레길이와의 데이트 타임.
태길이가 근데 코털 정리를 아예 안 하는구나. 어우, 야, 안에는 엄청 크네. 아니, 뭐.
레길이와 함께라면 당신도 패셔니스타. You, 너랑 놀고 싶어요. 저 죄송한데 이거 옷 한 번만 저 입어볼게요.
한번 보자. 너 사무실에서 미안하다 사랑한다를 계속 보더라고. 혹시 소지섭 의상, 그러니까 지금 여기 옷들이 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소지섭 느낌이 살짝 나는데, 니 여기에 이거 하고 소라게 모자 쓸 거지?
아니 형 옷 하나 새로. <laughs> 괜찮은데?
뭐 하세요?
예?
여자 옷이잖아요.
예.
형은 니트를 싫어해요. 왜냐면 까실까실해서.
그러니까 네 옷을 사, 태길아. 제발 부탁이니께는.
아,
형은 뭐 이런 거 무난한 거.
아식스 운동할 때.
예, 이제 런닝 같은 거 좀 할 예정이라서.
예, 요걸로 하나.
아,
아,
114에 돼서 110이 어디?
3X 라지로 사야 되죠?
아, 요즘 살이 조금 빠지긴 했는데.
예.
야,
아, 또.
그러니까 1시간 동안 고민 진짜 힘들게 해서 임수정 니트 하나 뽑았잖아. 내 옷 사러 온 게 아니라 네 저기 소품 사러 온 거잖아요.
아니, 형 것도 하나 제가, 아니, 진짜 기깔 나는 걸로 하나 사줄 테니까.
아니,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 샀지, 태길아.
아니, 저 이제 소지섭 니트 사야 돼요.
아니, 근데 왔다 갔다 똑같은 가게를 왔다 갔다 몇 번 하는 거야?
원래 구제 쇼핑은 시간이 좀 오래.
그러니까 한 가게에 있을 때 다 사면 될 거를 왜 계속 이 지랄을 떨까?
너 그만 왜?
아씨, 진짜로 30분 내로 끝내요.
둘기
차라 씨, 돈 많으면 빨리 가! 커피 시켜!
따라와.
씨발.
입어보고 괜찮으면 제가 사줄게요.
그러니까 루이비통이라서 멋있긴 한데 태길아, 형 근데 안 사줘도 되니까 밥 먹으러 가자.
네. 아니, 사줄게요 진짜. 아니, 오늘 형 내 선물 하나 해주고 싶어서. 야, 미쳤다. 도란맨이다, 도란맨이야. 와. 형, 이거 제가 하나 사줄게요. 형 또 명품 좋아하니까.
태길아, 사이즈가 애기 옷이잖아요.
몽클레어. 크롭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이거 괜찮네. 형, 요걸로 하나 사요. 제가 사줄게요.
귀도리, 귀도리도 좋고, 귀도리?
네. 귀도리로 가시죠.
귀도리? 귀두 맞기 전에 조용해요.
<laughs> 거기 맞으면 아플 텐데.
이걸로 가시죠.
이걸로 get.
따뜻하고 좋다.
쇼핑 어땠어요?
쇼핑이야? 너랑은 다시는 안 가. 아니, 왜 이래 고민을 하는 거예요, 진짜로? 하나 사면 되는 거를 뭐 그렇게 고민을 할까?
자기야 그만해요.
<laughs>
와우.
또 메뉴 초이스가 상당히 좋았네요. 김치찜을 하셨어요?
오늘 형이랑 또 맛있는 거 김치찜 또 먹고 싶어서.
좋습니다.
네.
제가 또 최강 김치맨이잖아요.
사실 김치는 용이 형보다 형이 더 많이 먹었죠.
우선 뭐 잘 먹겠습니다, 태길씨. 이렇게 밥을 또 사주시고.
네, 오늘 우리 형 맛있는 거 사주겠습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국물 한번 더 먹어보실까요?
네, 드셔보시지요. 어때요?
맛있으면 드세요.
오,
많이 굶긴 했어요 오늘.
오늘 첫 끼죠?
네, 그렇죠. 우리 태길이 덕분에 한 3시간 돌아다녔더니만은 확실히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내가.
원래 밥 먹을 때 좀 유산소를 좀 하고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 저희가 다들 집에서 멀리 안 나가잖아요, 잘.
그렇지.
술을 한 잔 해도 우리끼리 그냥 삼겹살 먹으면서 반주 정도 하고, 저는 이제 형들하고 어디 좀 멀리 맛집도 한번 다녀보고 뭐 롯데월드도 가고 그러고 싶어요.
그래, 저기 <clears throat> 이겨내야지. 저 이겨내고, 뭐 태길이가 오늘 카메라를 또 켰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는 뭐 잘 이겨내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노력해야죠. 이게 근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가 우리 자기가 우리가 이렇게 침울하게 있는 거를 원하지도 않을 거고, 그래서 이제 <coughs> 노력을 하고 있죠. 하고 있고. 근데 아직 뭐라 해야 되나, 뭘 하기에는 약간 뭔가 두렵고 막 그런 게 있기는 하죠. 그래서 솔직히 뭐 태길이 거에서 이렇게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채널에도 뭐 글을 못 올렸어. 솔직히 뭐 영상이나 이런 걸로 말하는 게 좋은데 잘 추스리고 있고, 그리고 서로 걱정을 이제 하다 보니까 더 자주 연락도 하고 영상 통화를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다 하잖아요. 그래서 다 같이 이겨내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 잘 사는 게 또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또 너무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하려니까 잘 안 나오긴 하는데,
밝은 모습 많이 보여줘야죠.
아, 그래야지. 그게 또 용이 형이 좋아할 거고 좀 더 으쌰으쌰.
용이 형도 좋아할 것 같고.
저는 용이 형이 어떻게 보면 미션을 줬다고 생각해요. 내가 좀 더 나서서 애들 챙기고 하려고 또 얼마 전에 잼춘이도 생일이었고 소소하게 생일 파티도 했고, 다들 다 노력 중이니까. 근데 이게 어쩔 수는 없는 게 아직까지는 슬픈 건 어쩔 수 없고 <laughs> 지금은 좀 긍정적인 얘기를 그래도 많이 하고 있잖아, 태길아.
네.
긍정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오늘 조금 뭐 식사동 거기도 가보고 나는 너무 좋았어. 그냥 간만에 바깥 바람도 쐬고 좋았어.
너무너무 보고 싶죠. 보고 싶은 만큼 더 열심히 해서 형이 자랑스러워할,
동생들이 돼야지.
예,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죠. 언젠가 또 다시 만나잖아요. 만났을 때 형한테 칭찬 받을 수 있게끔
그래, 열심히.
열심히 살아야죠.
근데 나는 그건 있어. 형이 생색내는 거예요. 태길이한테 멋진 형 잘 소개시켜줬잖아요. 이게 제가 태길이한테 용이 형을 소개시켜줬는데 태길이가 저를 너무 웃겨해서 제가 태길이한테 야, 나보다 더 웃긴 사람 있다고 용이 형을 보여줬는데 그때 태길이가 바로 용이 형한테 빠졌잖아.
그게 한 5년, 6년 전이죠.
<laughs> 나는 용이 형이 또 너를 생각을 많이 한 게 또 세긴세 할 때 너한테 연락을 해서 바로 같이 하자고 이렇게 결이 잘 맞았지? 용이 형이랑 맞지? 우리 셋이서 술도 많이 먹고 참 좋았죠? 우선은 저희가 잘 보내줬고, 예, 또 이겨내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 앞으로 잘 할 거니까, 예, 걱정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예.
제 목표는 세상에서 웃긴 사람으로 2등이 되고 싶습니다. 어차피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용이 형보다 웃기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미안한데 2등 자리 내가 노리고 있는데 형이랑 배틀 한번 떠야겠다 너.
링으로 올라와.